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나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필라테스와 웨이트성의 운동을 가미하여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여름 준비 운동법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일단 엎드려 주실 거예요. 여성분들이 여름에 가장 고민인 부위가 팔뚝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셨으면 어깨 한번 끌어내려 주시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복부 힘을 계속 유지하고 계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한 손을 몸통에 붙여서 손바닥으로 천장을 향하여 들어 올려 주실 거예요. 그 다음 손끝이 바닥을 터치하고 한 번 더 쭉 들어 올려 주실게요. 자, 저랑 같이 10번 가보실게요. 셋, 쭉 귀와 어깨 거리 유지해 주실 거고요. 넷, 쭉 몸통 흔들리지 않게 and 다섯, 쭉 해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힘듭니다. 여섯, 쭉 일곱, 배꼽도 쏙 집어넣으시고 and 여덟, 쭉 두 번만 더 가요. 아홉 번째 쭉, 마지막 열, 그대로 유지. 자, 저희 짧게 10번만 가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실 거고 이어서 반대 가실게요. 하나, 손끝 바닥 터치하셨으면 바로 올라오세요. 둘, 후, 이때 배꼽 쏙 집어넣으시고 셋, 쭉. 좋아요. 손목 꺾이지 않게 일자 유지. 넷, 쭉, 다섯, 후. 자, 호흡은 편안하게 끊기지만 마세요. 여섯, 후, 몸통에 팔 붙여서 and 일곱, 쭉, 여덟, 자, 얼마 안 남았어요. 화이팅! And 아홉, 마지막 열, 쭉 들어 올리셔서 짧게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놓으실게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동작 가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어깨는 끌어내리시고 엉덩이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뒤로 빼지 마시고 앞으로 나와 계실 거예요. 팔꿈치는 배꼽 쪽으로 잡아당겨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팔꿈치가 바닥에 닿으려고 할 때 다시 밀고 올라오실게요. 이때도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 계속 유지가 되셔야 돼요. 자, 천천히 내려갔다가 하나, 쭉 올라오시고 and 둘, 저랑 10개 가보세요. 후, and 셋, 그대로 쭉 밀고 올라와서 부들부들 네 번째 쭉, 후, and 다섯. 자, 이때 복부도 힘 쓰실 거예요. And 여섯, and 일곱, 그대로 쭉 밀고 올라와서 and 여덟. 자, 두 개만 더 가요. 아홉, 마지막 10번째 쭉 밀고 올라와서 정지. 자, 지금까지 따라 하셨으면 여기 아마 쥐가 나셨을 겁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저희 바닥에 가슴, 배 대고 엎드려 주세요. 발등도 내려놓으실 거고 반짝반짝 작은 별이 아니라 팔꿈치를 비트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를 뒤로 열어주신 상태에서 복부, 엉덩이 어느 정도 긴장감 주실 거고요. 그대로 팔을 들어 올려서 팔꿈치가 보일락 말락 비틀어 주실 거예요. 자, 저랑 20번 한번 가보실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팔꿈치를 비트세요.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려오실게요. 자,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우리 아기 자세로 돌아와서 10초 정지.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바르게 앉아주실게요. 자, 오늘은 저랑 덜렁덜렁 팔뚝살 그리고 등살 정리하는 운동법을 배워보셨는데 다음번에는 제가 조금 더 참신한 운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